네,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캐리컴퍼니 대표 정귀애입니다. 자, 오늘 이천이십오 년 칠월 십일일 금요일이고요. 아침 시간입니다. 자, 오늘 여러분에게 전해드린 소식은 무순위에 관한 소식인데요. 두 개의 현장입니다. 어, 뭐 하나 하기는 좀 약간 시간이 너무 짧아서 두 개를 묶었는데요. 일단은 두 군데 전부 다 서울입니다. 그리고 또 특히 한 군데 같은 경우는 아마 제목 보고 오셔서 다들 아시겠지만 뭐 당첨되면 십억 로또다 막 이래가지고 지금, 어, 여기도 지금 또 많은 분들이 몰릴 것 같아요. 자, 이 영상 보시는 분들 관심 있어서 보시는 거니까 한번 보시고요. 음, 한번 그냥 넣어 보시는 것도 <laughs> 나쁘진 않은 것 같습니다. 자, 그러면 두 개 현장 빠르게 소개해 드리겠습니다. 보시죠. 자, 먼저 송파위례리슈빌 퍼스트 클래스인데요. 여기가 지금, 어, 많은 분들이 관심을 갖는 곳이죠. 자, 이제 보시면 여기 이렇게 이거 이미 입주한 아파트잖아요. 그런데도 불구하고 불법 행위 재공급 이겁니다. 그러니까 누군가 불법 행위를 한 거죠. 그래서 이제, 어, 박탈되고 재공급을 하는 거죠. 야, 진짜, 예, 좀 이렇게도 되네요. 자, 여기 이제 우리가 정보를 보면 현재 여기는 투기 과열지구고요. 어, 거주 요건이 있죠. 서울특별시 거주자입니다. 자, 재당첨 제한은 십 년이고요. 전매 제한 삼 년. 자, 근데 여기 보시면은 최초 당첨자 발표일 이천십구 년 오월 삼일로부터 삼 년 이게 되니까 이미 경과된 거죠. 자, 그리고 거주 기간은 없습니다. 분양가 상한제가 적용된 거예요. 자, 여기 일정이 다음 주 월요일입니다. 이 또 다음 주 월요일 칠월 십사일이 일반 청약부터 시작해서 지금 이렇게 무순위 이런 것들이 엄청 많이 몰려있거든요. 여러분들이 착착 골라가지고 한번 진행을 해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자, 십사일 월요일이고요. 당첨자 발표는 칠월 십칠일 목요일입니다. 자, 서류 접수 이십일일, 계약 체결은 이십오일입니다. 네. 자, 그러면 조금 어떤 게 나와 있는지 구체적으로 보겠습니다. 어, 위치는 서울특별시 송파구 위례 송파로 백이십사 이렇게 되어 있고요. 어, 지하 이 층에서 지상 십에서 이십오 층 총 여덟 개 동의 세대수는 사백구십사 세대입니다. 자, 이 중에 불법 행위해서 재공급되는 세대는 한 세대예요. 딱 한 개. 예. 근데 사실상 이렇게 보면은 세대수 사백구십사 세대, 이건 대단지도 아니고 그냥, 예, 그냥 뭐, 어, 뭐라고 할까, 평범한, 예, 그냥 이렇게 좀 자그마한, 뭐 이렇게 볼 수 있죠. 큰 건 아닙니다. 자, 여기 지금 나와 있는 걸 보면 세대수가 백사 동 칠백사 호 이렇게 나와 있어요. 자, 타입은 백오 이렇게 나와 있거든요. 백오 타입, 어, 백오 동, 어, 아니, 백오 타입. 예, 그리고 백사 동 칠백사 호.
어, 분양가가 얼마냐? 그러면 여기가 대지, 부가세, 뭐 다 발코니 확장, 예, 이거 다 이제 여기다 포함을 시켰거든요. 시스템 에어컨 해서 요게 총 이천사백구십구만 원. 예, 그리고 부대 경비 포함되는 거 아시죠? 이천백, 팔백, 아니, 이천백팔십구만 사천 원 이렇게 해서 총 합계가 지금 나와 있는 게 구억 이천오백사십팔만 사천 원입니다. 자, 여기에 만약에 당첨이 되셨다 그러면은 이 구억대에 대한 거가 계약금이 십 퍼센트가 아니에요. 이십 퍼센트입니다. 자, 그러니까 여기가 지금 들어가야 되는 돈이 당장 당첨이 됐을 때 일억 팔천오백구만 육천팔백 원이고요. 어, 계약일로부터 육십 일, 두 달이죠. 두 달 뒤에는 잔금 팔십 퍼센트를 내셔야 합니다. 물론 이때는 이거 담보대출이 진행이 가능하겠죠? 네. 자, 그래서 이제 뭐 이렇게 보시면 되고요. 지금 보시면, 예, 여기 나와 있죠? 어, 대, 일반, 일반 공급이고 대상자, 입주자 모집 공고 현재, 어, 주택 건설 지역인 서울특별시 거주자, 예, 근데 거주하는 무주택, 어, 세대주 이거예요. 예, 요거, 요거 여러분 놓치면 안 됩니다. 네. 자, 그러면 한번 볼까요? 여기 지금 가격대를 제가 직접 찾아놨는데, 지금 보시면 우리가 구억대였잖아요. 근데 그것도 발코니하고 뭐 부대 경비 합쳐가지고 구억 팔천 이렇게 됐었는데, 지금 여기죠, 위치가. 예, 송파 여기. 그리고 위례리슈빌 이렇게 돼 있는데, 가격대가 지금 평당 사천팔백칠십오만 원 이렇게 나와서 매매가가 십구억 삼천에서부터 이십삼억 팔천. 이러니까 당첨되면은 십억 정도 시세 차익이 생긴다. 예, 이렇게 이야기하고 있는 겁니다. 여러분들께 알고 계시죠? 자, 그래서 어쨌든 이렇게 한번 도전을 해보시면 좋겠습니다. 자, 그 다음에 두 번째 현장은요. 리버센SK뷰롯데캐슬입니다. 여기도 역시 불법 행위로 인해서 재공급이 되는 건데요. 계약 취소주택입니다. 자, 여기 보면 비규제 지역이고요. 거주 요건 있죠. 서울특별시 거주자. 재당첨 제한은 없습니다. 자, 전매 제한 일 년이고요. 자, 그래서 지금 현재, 어, 바로 전매가 가능하죠. 왜냐하면 입주자, 최초 입주자 선정 날이 이천이십이 년 십일월 사일이었거든요. 그러니까 이때부터 일 년이잖아요. 그러니까 이미 지난 거죠. 자, 거주 의무 기간은 없고요. 분양가 상한제는 미적용됐습니다. 자, 여기도 또 동일하게 특별공급 접수가 지금 보면은 칠월 십사일 월요일입니다. 자, 당첨자 발표는 십칠일이고요. 서류 접수 이십일일, 계약은 이십삼일에 진행이 됩니다. 네. 자, 아래로 내려서 좀 보겠습니다. 어, 위치는 서울특별시 중랑구 중화동 삼백삼십일 다시 일 번지 일 원이고요. 지하 이 층에서 지상 십삼에서 삼십오 층 총 여덟 개 동입니다. 세대수는 대단지라고 할 수 있죠. 천오십오 세대예요. 자, 이 중에서 불법행위 재공급 한 세대입니다. 자, 그런데 이 한 세대가 일반이 아니에요. 여기는 보시면 특별공급 한 세대예요. 자, 신혼부부 한 세대.
아시겠죠? 네. 그러니까 이거는 그냥 일반적인 건 또 접근이 안 돼요. 특별공급입니다. <laughs> 자, 여기 보시면요. 오 구 타입입니다. 오 구 비 타입이고 백이 동에 팔백오 호. 자, 가격이 얼마냐? 분양가는 칠억 이천칠백만 원입니다. 예, 그래서 여기도 보시면은 근데 계약하고 입주가 잔금이 이렇게 나눠져 있는데 여기는 계약금이 십 퍼센트예요. 그러니까 칠천이백칠십만 원. 입주 지정일에 육억 오천삼백, 아니, 아니, 육억 오천사백삼십만 원. 아, 너무 아침이라 막 정신이 좀 없나 봐요. 죄송해요. <laughs> 자, 그리고 여기 보시면, 예, 발코니 확장 비용이 또 들어가죠. 따로 들어가죠. 예, 천구백구십만 원. 요것도 계약할 때 따로 내야 되는 겁니다. 자, 그리고 유상 옵션도 지금 이렇게 따로 들어가고 있어요. 자, 그래서 총 유상 옵션이, 어, 아, 근데 여기는 에어컨은 안 했네요. 그쵸? 저, 딴 곳만 다 있네. 그래서, 아, 시스템 에어컨 두 대 있네요. 여기. 예. 거실하고 침실 하나 있고요. 자, 요렇게 해서 총 들어가는 돈이 다, 여기도 보면은, 어, 따로따로 해놔가지고 합계가 없네. 예, 지금 보시면 사백, 삼백, 칠백, 예, 거기다가 육백, 천삼백, 예, 이천만 원 좀 넘는 돈이네요. 네, 그 정도가 다, 어, 인수하고 가져가야 된다는 거, 이, 어, 아셔야 됩니다. 자, 입주가 사실 지금 입주 기간이에요. 그래서 지금 보시면은 이십오 년 유월 이십칠일부터 요번에 올해 십일월 이십육일까지 오 개월 동안 입주 기간이라, 그래서 여러분들 요 현장 같은 경우는 다 이렇게 따로 내야 되는 거예요. 앞에 송파, 저기 송파 같은 경우는 이미 지금 다 입주가 끝났기 때문에 앞에처럼 이십 퍼센트 내고 뭐 이렇게 진행이 되지만 여기는 그거가 아니라는 거죠. 자, 그러면, 예, 가격을 보겠습니다. 뭐 근데 여기는 큰 차이가 없을 거예요. 지금 보신 것처럼. 그쵸? 왜냐하면 이제 입주가 지나고 다 입주가 끝나고 이제 그래 봐야 이제 정확하게 움직일 거기 때문에라고 우리가 볼 수 있죠. 예, 지금 현재 보시면 요렇게 구성이 돼 있습니다. 네. 자, 이것도 어떠신가요? 마음에 드시나요? <laughs> 자, 일단 이렇게 해서 두 개 현장 전해드렸는데요. 제가 오늘 이틀째 새벽 지금 아침 여섯 시 반에 영상을 찍고 있는데 아마 내일 모레 이렇게 해서 계속 찍다 보면은 조금 익숙해질 것 같아요. 저도 지금 아침에 지금 이렇게 영상 찍고 출근해야 되고 이러다 보니까 약간 어리버리한데요. 네, 조금만 봐주세요. 며칠만 봐주세요. 아셨죠? 네. 자, 그러면 오늘 하루도 활기차고 멋진 하루 되시기 바랍니다. 아, 근데 날씨 너무 더우니까 더위는 좀 피해서 땡볕에 계시지 않도록 하세요. 아셨죠? 네. 자, 그러면 내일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